세월 흐르고 나이 먹으면 먹은 만큼 현명해질 것 같지만 그것은 착각일 뿐입니다. 노력하지 않는다면 현명해지기는커녕 더 멍청해지기 일쑤입니다. 젊어서부터 양아치였던 사람은 늙어서도 양아치 짓 하고 다니기 마련이고, 거짓말쟁이는 나이 들어서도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합니다. 노력하지 않는다면 말이죠. 그래서 사람은 고쳐 쓰기 힘들다는 말이 있는 거겠습니다. 현명한 사람들은 절대 말하지 않는 것들이 있다고 합니다. 달리 표현하자면 나이 들어서도 깨닫지 못하고 멍청한 이들은 해서는 안 될 이야기인지도 모르고 주구장창 입만 열었다 하면 신이 나서 말하는 주제가 바로 이런 것들일 겁니다. 혹시 오늘도 이런 이야기를 입에 올리는 사람을 만나 씁쓸한 마음을 달래고 계신 건 아니겠죠? 여러분은 만난 사람들에서 어떤 멍청한 이야기를 들으셨는지 경험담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꼽은 것은 이렇습니다. 나이 들어서도 멍청한 사람만이 입에 올리는 이야기. 첫 번째, 가족의 사생활. 친하고 허물없는 사이라면 서로 집에 숟가락이 몇 개인지도 알 정도라고 하죠. 그런데 그게 꼭 좋은 것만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사람의 관계라는 것은 변하기 마련인데 허물없이 이것저것 의논한답시고 자식, 배우자, 부모님 얘기는 물론 사돈의 팔촌까지 탈탈 털어서 들려준 이야기는 뜻하지 않게 큰 흉이 되고 약점이 되고 상처로 되돌아올 수 있습니다. 누워서 침 뱉는 짓 하지 마시고 가족의 이야기는 그냥 담장 안에 두는 것이 상책입니다. 한 이불 덮고 사는 배우자의 속마음도 알기 어려운데 그 외의 가족들의 속사정을 속속들이 알 수 없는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도 마치 모든 것을 꿰뚫고 있는 듯 남에게 미주알, 고주알 떠벌리는 것만큼 멍청한 짓도 없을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같은 말을 듣더라도 사람은 자기가 듣고 싶어하는 것만 듣고 기억하기 마련입니다. 서로 간의 기억의 왜곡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무리 친한 사이더라도 아무거나 다 얘기해주면 안 되는 거예요. 나이 들어서도 멍청한 사람만이 입에 올리는 이야기. 두 번째, 사람 기운 빼는 이야기. 듣는 사람이나 말하는 사람이나 대화를 나누면서 입가에 미소가 돌고 분위기가 밝아지고 관계가 더 돈독해지고 따뜻한 마음이 전해지고 긍정 에너지가 팍팍 오르는 그런 이야기도 많은데 유독 사람 기운 빼는 주제만을 골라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부정적인 기운이 그냥 꽉 들어찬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나이 들어 제일 가엽다 못해 천박하기까지 한 사람이 있는데 심사가 베베 꼬여서 입 밖으로 내는 한마디 한마디가 모두 이죽거리고 비아냥거리는 냉소적인 말을 내뱉는 사람입니다.
진짜 이런 사람은 말 한마디로 밝았던 분위기를 일순간에 확 바꿔버릴 수도 있고 행복에 겨워하는 사람을 눈물바다로 만드는 놀라운 재주를 갖고 있습니다. 댓글 한 줄을 쓰더라도 아주 기가 막히게 냉소적으로 답니다. 자신은 예리하다고 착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건 샤프한 것이 아니라 냉소적이고 부정적인 것을 알아야 합니다. 저는 세상에서 제일 멀리 해야 할 사람을 꼽는다면 바로 이런 류의 심사가 베베 꼬인 사람들입니다. 나이 들어서도 멍청한 사람만이 입에 올리는 이야기. 세 번째, 마지막, 남 얘기. 세상에 제일 재미난 것이 강 건너 불구경, 시장바닥 싸움 구경, 그리고 뒷담화라지만 앞에 둘은 그냥 일어난 일을 구경하는 것이라면 뒷담화는 자신이 적극적으로 나서서 하는 행동이라는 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적극적으로 나서서 하는 일이란 게 겨우 남의 험담이니 문제인 겁니다. 남의 안 된 얘기, 슬픈 얘기, 가슴 아픈 사연들을 아주 그냥 고소해하며 입에 올리는 모습을 보면 오죽 못났으면 저럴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칭찬은 뒤에서 하고 책망은 앞에서 하라는 성경 말씀도 있죠. 뒷담화의 진짜 재미를 만끽하고 싶다면 당사자 귀에 들어가도 기쁘고 좋은 이야기만 하시길 바랍니다. 그게 멍청한 사람은 절대 할 수 없는 진짜 뒷담화의 묘미입니다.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이 오늘도 현명한 처신으로 빛을 발하는 하루가 되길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현명한 사람들이 되시자고요. 그러자면 노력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원더풀 인생 후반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랑질, 지적질, 아는 채, 있는 채 하는 사람들에게 지치셨죠? 상대방의 얘기 경청하고 익은 벼처럼 겸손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 있습니다. 바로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입니다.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은 친구가 필요하다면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로 오시면 됩니다. 아래 댓글란 맨 위에 초대글을 올려놓을 테니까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아주 간단하게 회원가입이 됩니다. 아참! 냉소적이고 비아냥거리고 자기주장 강하고 남 얘기에 이죽거리는 분은 죄송하지만 절대 사양합니다.